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여러분과 함께 사랑에 관한 말씀을 나누고 있습니다. 우리가 새삼스럽게 사랑에 대한 이야기를 해야 할 필요가 있겠습니까? 그런데 이번에 여러분들에게 드리는 말씀의 주제는 사랑의 로드맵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즉, 사랑을 찾아가는 지도라고 하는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우리가, 우리가 사랑을 해야 되는데 어떻게 사랑을 구체적으로 할 수 있을까? 어디를 찾아갈 때 지도를 가지고 자세하게 조심스럽게 찾아가듯이 우리들이 우리의 삶 속에서 사랑을 이렇게 이렇게 해 나갈 수 없을까? 이렇게 이렇게 해 나가십시다 하는 말, 마음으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그리고 이 핵심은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입니다. 이미 여러 차례 말씀을 드렸고 오늘은 다섯 번째 시간이 되었습니다. 자, 사랑을 찾아갑니다. 사랑은 오래 참는다. 사랑은 온유하다. 사랑은 투기하지 않는다. 시기하지 않는다. 오늘은 여러분들에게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 이렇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 번 말씀드렸습니다. 사랑은 어떤 논리가 아닙니다. 철학적인 개념도 아닙니다. 에릭 프롬이라고 하는 사람은 우리말로 번역되기는 사랑의 기술이라고 하는 책을 썼습니다. Art of Love. 그 아트라고 하는 말은 기술이라는 뜻도 되지만은 예술이라는 뜻도 되지 않습니까? 예술은 길다. Art is long. 그것처럼 예술이라고 하는 말도 씁니다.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랑은 예술이다. 기술, 기술이 아주 잘 발달되고 아주 정교한 기술을 가지고 무언가를 만들어낼 때 그 기술은 뭘로 승화하게 될까요? 예술로 승화하게 되겠죠. 여러분, 기술자, 예술가. 기술자도 훌륭하신 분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그 기술을 뛰어넘어서 그 기술이 뭐가 되어야 할까요? 예술이 되도록 해야 된다고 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사랑하는 여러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사랑할 수 있는 기술들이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이 그냥 어떤 기교적인 것이 아니라 기술적인 것이 아니라 흔히 말하는 테크닉이 아니라 정말 우아하고 아름답고 따뜻하고 보기에 좋은 그런 예술이 될 수 없을까? 향기가 나는 예술이 될 수는 없을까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지금 사랑의 로드맵을 하나하나 찾아가고 있는데 그 중에 오늘 말씀드리는 것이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자랑 많이 하죠? 저도 자랑 많이 합니다. 자식 자랑 많이 하죠?
우리가 가지고 있는 것 자랑 많이 하죠. 뭐 자랑하는 게 뭐 그렇게 잘못된 것이겠습니까? 어느 정도 자랑을 하면서 살아가야 됩니다. 자, 친구들끼리 모여서 요즘에 손자 자랑을 하면, 손주 자랑을 하면 십만 원을 내야 된답니다. 그래도 손주 자랑하면 할 때 십만 원 내고 기분 좋게 손주 자랑을 한다고 그럽니다. 얼마나 손주가 귀엽고 사랑스러우면 십만 원을 내면서까지 손주 자랑을 하겠습니까? 나쁜 일이겠습니까? 나쁜 일 아니죠. 우리 아들 자랑하고 집안 자랑하고 내가 어떤 한 일 자랑하고 하는 것입니다. 그런데 왜 자랑하지 아니하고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는 것일까? 여러분, 자랑이라고 얘기할 때 지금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생활 속에서 서로 나눌 수 있고 또 서로 위로하고 격려할 수 있는 그런 정도의 선에서 자랑이 되면 괜찮은데, 이 자랑이 그렇지 못할 수 있는 위험을 많이 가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우선 자랑한다고 할 때 그 자랑이라고 하는 말 속에는 어떤 의미가 있느냐 하면은 허풍선이라는 의미가 있는 것입니다. 허풍선, 풍선, 바람 빠지면 그만입니다. 바로 우리의 자랑 속에 허풍이 있다는 것입니다. 이게 문제가 되는 것이죠. 허풍을 가지고 자랑합니다. 더군다나 사랑을 한다고 하면서 허풍을 가지고 자랑하면 되겠습니까? 뉴스에서 제가 봤습니다. 일본의 어떤 기업이 한국의 수해를 당한 사람들에게 도움을 주기 위해서, 도움을 주기 위해서 일억이라고 하는 돈을 도네이션 했습니다. 참 감사한 일 아니겠습니까? 그런데 그 일억을 내면서 그 밑에 수해를 당한 사람들을 돕는 어떤 것을 사진으로 낸 것이 아니라 바로 자기네 회사의 제품을 신문에 이렇게 낸 것입니다. 그러니까 결국은 어떻게 된 겁니까? 일억을 내면서 회사 자랑하고 제품 자랑한 거죠. 이거는 수재 의연금을 낸 것이기도 하지만은 한쪽으로 생각해보면 그거를 이용해서 뭘 한 것일까요? 광고한 것 아닙니까? 어, 일반적으로 신문에 광고하려면 돈 많이 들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수재의연금도 내고 자기네 회사도 자랑하고 아주 일거양득이 된 것이죠. 그 뉴스를 들으면서 보면서 좀 씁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적습니다만 수재를 당한 사람들에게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한국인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드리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 뭐 이렇게 좀 했으면 얼마나 좋았겠습니까? 그래서 약간 언론에서 좀 비판적인 얘기를 하기도 했습니다. 자, 수재헌, 수재의연금을 내신 분들 신문에 광고 내고 또 신문에 내는 거 좋습니다. 그, 그런 것들은 일종의 또 영수증인, 영수증 역할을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또 우리가 목회하면서 가끔 이런 일이 있습니다. 주보에 자기 이름이 빠졌다는 것이죠. 빠졌다는 것이죠. 왜? 헌금했는데 이름이 빠졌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무실에 와서 막 크게 화내고 그런 사람도 있습니다. 일 똑바로 해! 그런 분들도 있습니다. 우리는 뭐라고 말합니까? 이름도 없이 빚도 없이 감사하며 섬기리다. 자랑하지 않고 섬긴다 그러면서 내가 한 것에 대해서 자꾸만 자랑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그 속에 자기 허풍이 들어있습니다. 제 이름이 정영택입니다. 근데 가끔 이렇게 이름을 씁니다. 정영태. 그리고 어떤 때는 말이죠, 정영택이라고 써야 할 것을 전영택 이렇게 쓰기도 합니다. 좀 제대로 해주지 이렇게 생각이 들 때도 있습니다. 뭐 제가 잘났다고 하는 말씀은 아니고, 아유, 영택이면 어떻고 영태면 어떠냐, 전영택이면 어떻고 정영택이면 어떤가. 여러분, 주보에 이름이 좀 들어가면 어떻고 한번 빠지면 어떻겠습니까? 또 사무실에 가서 조용히 잘 살펴보면 확인하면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이렇게 자랑합니다. 그 자랑 속에는 무엇이 있습니까? 허풍이 들어있고 그 허풍과 함께 거기서 바람이 나오는데 그 바람은 무엇을 의미하는 것일까요? 상대를 압도하려고 하는 것입니다. 내가 이렇게 했는데. 그래서 자랑은 나쁜 것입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 사랑은 자랑하지 아니한다고 했을 때에 그 속에서 우리가 생각해야 할 진정한 말씀의 교훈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이것을 좀 깊이 생각해 봐야 됩니다. 그것은 정말 하나님께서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주님이 우리를 사랑하셨는데, 주님은 그 사랑 속에 어떤 자랑도 있지 않았다는 것입니다. 주님께서 열 문둥이를 고쳐주셨습니다. 다 나았습니다. 그런데 한 사람만 예수님 앞에 와서 감사하다고 인사했습니다. 십분의 일만 인사했습니다. 예수님께서 괘씸한 놈들, 내가 열 명이나 고쳐줬는데 한 명만 와? 저 같으면 한 명이란 말도 안 하고 한 놈만 와? 이렇게 말했을지도 모르겠습니다. 예수님은 그러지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달려서 돌아가시게 되었습니다. 재판을 받습니다.
그런데 거기 아무도 예수님을 위해서 누군가가 증언해 주거나 위로해 주지 않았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아, 나는 참 억울하다. 벳새다 들판에서 나한테 빵 얻어먹은 사람들아, 나한테서 병난 사람들아, 뭐 좀 나를 위해서 너희들이 변호도 좀 해야 되고 증언도 좀 하고 그래야 되지 않느냐. 예수님이 그러셨습니까? 야, 나사로야, 너 어디 있니? 너라도 나와서 죽은 나를 살려주신 분입니다. 그렇게 좀 증언하고 이분은 죽이면 안 됩니다. 이렇게 증언해 줘야 되지 않겠느냐? 그런데 예수님은 말씀도 안 하시고 찾지도 않으셨습니다. 예수님은 십자가를 지시면서 죽으시는 사랑을 하셨지만 그 속에 자랑이 없습니다. 내가 이렇게 죽는다, 자랑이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좀 사랑 좀 했다고 해서 자랑할 게 뭐가 있겠습니까? 자랑하는 순간 그것은 어떻게 되겠습니까? 허풍선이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조금 더 깊이 생각하면 우리가 사랑을 하면서도 자랑할 수 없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것은 내가 지금 사랑하고 있는 것, 그것보다 더 큰 사랑을 받았기 때문에 그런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자식이 부모님의 사랑을 감당할 수 있습니까? 감당할 수 없습니다. 구십 넘으신 저희 어머님이 살아계십니다. 그런데 제가 목사이고 은퇴까지 한 사람이지만 우리 어머니가 저에게 주신 사랑과 제가 어머니에게 드리는 사랑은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비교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 앞에 가서 어머님, 아버님 죄송합니다. 제가 제대로 은혜도 갚지 못했습니다. 그러면 우리 부모님들이 뭐라고 말씀하실까요? 그래, 앞으로 좀 잘해, 똑바로 해. 그럴 부모님들이 계시겠습니까? 나는 괜찮다. 네 자녀들이나 잘해라. 네 자녀들에게나 잘해라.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부모님, 부모님들, 특별히 어머님께서 아이를 낳을 때 그 고통이 얼마나 심하시겠습니까? 아버님 날 낳으시고 어머님 날 기르시니 이렇게 말하고 있지만 아버지인 제가 실제로 해산을 하지 않았으니까 그 고통이 얼마나 아픈지는 잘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고통은 굉장한 고통일 거라고요. 그래서 아이를 낳고서 대개 여인들이 그렇게 말한대요. 다시는 아이 안 낳는다고. 그런데 그 다음에 또 낳아요.
요즘은 잘 안 낳습니다. 근데 옛날에는 또 낳고 또 낳고 또 낳습니다. 왜 그런지 아십니까? 여러 가지 이유가 있지만은 그때의 고통을 잃어버린다는 거예요. 그 고통이 계속해서 생각나면, 그리고 계속해서 지금 느껴지면 아이를 낳을 수 없다는 거예요. 요즘 사람들은 그런 걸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아예 도대체 아기를 안 낳으니까 뭐라고 얘기도 할 수 없겠습니다. 사랑은 자랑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내가 사랑한 것에 대해서 잊어버리는 것입니다. 그래야 자랑을 안 하게 되는 것입니다. 내가 했는데, 이렇게 해줬는데, 아니 이럴 수가 있는가? 그러면 사랑할 수 없게 되는 것이죠. 나는 더 큰 사랑을 받았다. 그렇기 때문에 내가 사랑한 것에 대해서 잊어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그, 그래야 그것이 우리들의 삶 속에서 진정한 사랑으로 나타날 수 있고, 예수님의 사랑이 바로 그런 사랑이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우리가 사랑의 시인을 얘기할 때 마리아 라이노 릴케를 얘기합니다. 그런데 또 하이네 뭐 이런 시인이 있죠. 이렇게 말합니다. 바다는 진주를 가졌고 하늘은 별을 가졌고 내 마음에는 사랑을 가졌다. 바다는 크다. 하늘도 크다. 내 마음은 더 크다. 진주가 빛나고 하늘도 빛난다. 그런데 내 마음의 사랑은 더 빛난다. 여러분, 자랑하지 아니해도 우리의 마음에 있는 사랑은 빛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예수님의 사랑에 대해서 아무 자랑도 하지 않으셨습니다. 그러나 십자가에서 아버지, 저들을 용서해 주세요. 내 영혼을 아버지 손에 부탁하나이다. 이 사랑은 어떻게 됐습니까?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은 계속해서 빛나고 있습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그 십자가가 사랑을 말해주고 있습니다. 사랑을 빛내주고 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사랑은 그 사랑 자체가 빛을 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과 제가 사랑하면 그 사랑이 빛을 내주고 있습니다. 내가 떠버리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자랑하지 않아도 됩니다. 내가 큰 소리 치지 않아도 됩니다. 왜 안 갚느냐고 말할 필요도 없습니다. 내가 진정한 사랑을 했다면, 정말 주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본받는 사랑을 했다면 그 사랑은 빛나게 되어 있는 것입니다. 지금 이것이 필요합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그런데 이때 우리는 이런저런 불평을 할 것이 아니고 정말 예수님의 십자가의 사랑을 나타낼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교회가 빛납니다. 그리스도인들이 빛납니다. 하나님의 영광이 드러나게 되어 있습니다. 자랑하지 않아도 빛낼 수 있는 사랑, 이것이 오늘 우리 가운데 충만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감사합니다.